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중순에서 사월 초까지 심지 않으면 일 년 내내 후회할 수 있는 텃밭 작물 다섯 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이 다섯 가지 작물을 소개하기 전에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요. 삼월달과 사월달 텃밭 가꾸기를 시작하기 전에 꼭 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바로 밭 만들기 과정인데 이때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이 아마도 퇴비일 거예요. 그렇지만 퇴비 같은 경우에는 이 주에서 삼 주까지도 충분하게 퇴비가스를 제거한 이후에 작물을 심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릴 다섯 가지 작물을 심기 전에 꼭 퇴비를 미리 뿌려가지고 퇴비가스를 빼주셔가지고 작물을 심고 이후에 가스 피해가 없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다섯 가지 작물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물로 열무인데요. 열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이른 봄이 아니라 거의 연중 재배가 가능한 그런 텃밭 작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월 중순에서 사월 초까지 심는 것을 추천드리는 이유라고 한다면 이때 열무를 심게 되면 병충해 걱정 없이 이 열무를 재배할 수가 있거든요. 열무 같은 경우에는 워낙 청벌레 피해가 많다 보니까 오월 이후부터 심게 되면은 이에 대한 대비를 꼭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이른 봄에 열무를 심게 되면 벌레 걱정 없이 이 열무를 재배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속에 나오는 열무가 바로 이렇게 이른 봄에 파종한 열무인데요. 한냉사를 씌우거나 또는 농약을 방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벌레 피해 전혀 없이 이렇게 열무가 성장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은 추위 속에서 자란 열무의 식감이 또 다르기 때문에 매년 오월 이후부터나 이 열무 씨앗을 파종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른 봄에 열무 씨앗을 파종해가지고 무농약으로 한번 재배를 해보세요. 그러면 전혀 다른 식감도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재배 과정에서 풀 걱정이나 병충해 걱정 없이 재배할 수 있기 때문에 초보 텃밭지기도 충분히 유기농 재배를 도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열무는 모종으로 정식하는 것이 아니라 씨앗으로 본밭에 직파하는데요. 보통 줄파종을 진행하는데 줄간격은 한 뼘 정도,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후에 솎음 수확을 하면서 드릴 수 있지만 판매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큼직한 열무를 키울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솎음 수확을 해가지고 열무를 큼직하게 키우기보다는 한 달 보름 정도 키워가지고 한 번에 수확해 먹는 편이에요. 이렇게 조금은 작게 수확해서 먹게 되면 연한 식감의 열무김치를 담가 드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작물로 감자인데요. 감자야말로 삼월 중순에서 사월 초까지 텃밭에 가장 많이 심어주는 텃밭 작물일 것 같아요. 그렇지만 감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른 봄뿐만 아니라 가을 재배도 물론 가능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월 중순에서 사월 초에 심으면 좋다라고 설명드리는 이유라고 한다면 이른 봄 감자 심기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도 절대 실패할 일 없이 이 감자를 재배할 수가 있거든요. 그 이유라고 한다면 봄 감자 같은 경우에는 낮은 기온에 이 씨감자를 파종하기 때문에 씨감자를 파종하고 씨감자가 썩을 일이 거의 없는데, 가을 재배 같은 경우에는 씨감자 파종 시기가 여름과 맞물리다 보니까 많은 씨감자가 싹도 올리지 못하고 땅속에서 썩기 일쑤이거든요. 그렇지만 봄 감자 같은 경우에는 그런 변수가 거의 없기 때문에 품종을 선별할 것도 없이 어떤 품종의 감자를 심더라도 거의 대부분 성공할 수 있고, 그리고 수확량도 넉넉하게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감자 재배의 출발은 씨감자 싹 틔우기부터 시작인데요. 사실 봄 감자 같은 경우에는 싹을 틔우지 않고 그대로 심어도 성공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지만 감자 같은 경우에도 퇴비를 많이 필요로 하는 텃밭 작물이다 보니까 퇴비를 뿌리고 퇴비가스 빼는 시간 동안에 이 감자싹을 틔워주면 참 좋은데요. 그 방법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 되는 반 그늘진 공간, 그리고 어느 정도 통풍이 되는 공간에다가 그대로 펼쳐 놓기만 하면 되는데요. 전문 농가의 경우에는 삼 주까지도 이렇게 삼광치아 감자 싹 틔우기 작업을 한 이후에 파종을 하지만, 작은 텃밭의 경우라고 한다면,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고 한다면 일주일 정도라도 이렇게 싹을 틔워서 씨감자를 파종하게 되면 감자 싹이 나오는 데까지 시간도 절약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확량도 더 많이 확보할 수가 있으니까요. 올해 감자를 심을 때에는 검증된 씨감자를 구입하셔가지고 싹까지 틔워서 파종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 작물은 완두콩인데요. 감자만큼이나 삼월달 그리고 사월 초까지 심는 아주 대표적인 텃밭 작물이죠. 그리고 이때 심지 않게 되면 일 년 동안 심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때 시기를 맞춰서 꼭 완두콩 씨앗을 파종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실험적으로 삼월 중순에서 사월 초가 아닌 오월달과 유월달에도 이 완두콩 씨앗을 파종해 본 경험이 있는데요. 씨앗 발아까지는 잘 되었지만 이후 생육 온도가 너무 높아서 콩깍지가 들어서지 않는 그런 실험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완두콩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꼭 씨앗 파종 해 주셔야 됩니다. 완두콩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의 퇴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씨앗 파종하기 적어도 일주일 전부터 퇴비를 뿌려가지고 퇴비가스를 빼주시고요. 완두콩 씨앗 파종 간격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하고, 그리고 심는 깊이는 씨앗 두께의 두세 배 정도 깊이로 심어주시면 됩니다. 완두콩 또한 이렇게 이른 봄에 심다 보니까 병충해 걱정 없이 그대로 방임으로 키워도 상관이 없지만 꼭 해줘야 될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유인줄을 설치해 주는 것인데요. 완두콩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커가지고 상부로 자라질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줄기를 잡아줄 수 있는 끈을 둘러 줘야 되는데요. 유인줄을 설치하지 않게 되게 되면 완두콩이 아래로 들어 누워가지고 수확량도 많이 확보할 수가 없게 되고요. 완두콩에 흙이 묻어서 상품성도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씨앗을 파종하고 한 달 차 정도가 지났을 때부터 이 유인줄을 설치해가지고 완두콩 덩쿨손이 이 유인줄을 잡고 상부로 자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작물은 상추인데요.
상추 같은 경우에는 따뜻한 남부 지역이라고 한다면 거의 연중 내내 재배할 수 있는 그런 텃밭 작물이에요. 그 정도로 추위에 아주 강한 텃밭 작물이기 때문에 남부 지역의 경우라고 한다면 삼월 중순까지 기다릴 것 없이 이월 달부터도 이 상추를 심으셔도 되는데요. 그렇지만 중부 지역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많이 이 상추를 씨앗 파종하고 그리고 모종을 정식하는 시기에 하게 되면 오늘 소개하는 삼월 중순부터 사월 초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물론 품종을 잘 선택한다고 한다면 가을까지 꾸준하게 심을 수 있는 작물이 바로 이 상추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기에 상추 심기를 추천드리는 이유라고 한다면 상추 같은 경우에는 추위에 강하고 그리고 생육 과정에서도 좀 서늘한 공간에서 키워야지만이 재배 기간을 많이 확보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간과하고 삼월이나 사월 초에 상추를 심지 않고 오월이나 유월 달에 상추 모종을 심었다고 한다면 상추 수확을 한 달에서 한 달 보름밖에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본인 텃밭에 밭만 만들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완두콩과 함께 심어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추위에 강한 그런 텃밭 작물입니다. 이렇게 삼월 중순에서 사월 초에 상추 씨앗을 파종하거나 또는 모종을 정식했다라고 한다면 한 달에서 한 달 보름이 아니라 두 달에서 세 달까지도 이 상추를 수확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상추 심는 시기를 늦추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작물로 쑥갓인데요. 쑥갓 또한 상추와 함께 심어주면 좋은데요. 상추와 마찬가지로 날이 풀리면서 기온이 올라가게 되면 금방 추대가 올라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텃밭 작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월 달까지 미루지 마시고 삼월 중순에서 사월 초까지 언제든 씨앗 파종이 가능하니까요. 이때 씨앗 파종을 하셔가지고 이후 한 달 보름 정도 키워가지고 수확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가을 쑥갓 같은 경우에는 점점 기온이 내려가다 보니까 곁순을 받아서 지속적으로 수확해 먹을 수 있지만 이렇게 봄재배 쑥갓 같은 경우에는 점점 기온이 올라가다 보니까 곁순을 받아서 수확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뼘 정도 자란 쑥갓이라고 한다면 곁순을 받을 것을 고려하지 않고 밑단을 잘라서 한 번에 수확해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삼월 중순에서 사월 상순까지 꼭 심어야 될 텃밭작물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렸어요. 텃밭작물로 많이 알려진 다섯 가지 작물이지만 이때 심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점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꼭 시기를 놓치지 않고 이때 꼭 이 다섯 가지 작물을 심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